시월 십구일 화요일 굿뉴스데이 중보기도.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나는 교회 가기 싫더라. 너가 교회 다니는 건 상관없어. 하지만 나에게는 말 안 했으면 좋겠어. 전도할 때면 거절하는 말을 참 많이 듣습니다. 거절을 당하는 것은 무섭습니다. 반복된 거절은 나를 더욱 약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온 복음도 수많은 거절의 역사를 거쳐서 오늘날 우리에게 닿았습니다. 예수님의 수난과 십자가, 초대교회 성도들의 순교, 조선 땅에 들어오셨던 수많은 선교사님들의 헌신, 힘든 시대에도 믿음을 지키셨던 믿음의 선배들까지 우리가 더욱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기를 기도합시다.